258장입니다. 258장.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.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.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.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. 죄 씻기 원하네. 죄 씻기 원하네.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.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. 늘 찬송하겠네. 늘 찬송하겠네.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. 늘 찬송하겠네. 늘 찬송하겠네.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. 거기 보니까 샘물과 같은 보혈 그리 돼 있죠.
보혈은 예수님의 피를 말하는 것입니다. 아주 귀한 피. 우리에게 꼭 있어야 할 피. 예수님의 피가 없으면 죄에 빠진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잖아요. 영생을 얻을 수 없단 말이에요. 죄와 마귀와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에서 자유할 수가 없어요. 문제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. 영생은 물론 천국을 비롯한 하나님의 모든 보화를 소유한 천국 백성으로서 그 어디서나 하늘나라를 누릴 수 없습니다. 이 엄청난 복을 누리려면 예수의 피를 자기 영혼에 발라야 돼요. 그러면 어떻게 그 예수님의 피를 우리가 우리 영혼에 바를 수 있느냐? 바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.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자기 마음이 무릎 꿇고 엎드리면 돼요. 그 상태에서 예수님을 영접하면 됩니다. 그 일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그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셔버려. 하나님도 눈에 안 보여. 예수님의 피도 눈에 안 보여. 그런데 이런 말씀은 주어졌거든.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이. 이 말씀에 순종하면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엄청난 일이 일어난단 말이에요. 이게 전부 다 눈에 안 보이는 거거든요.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께서 눈에 안 보이는 말씀을 통해서 이 엄청난 일이 일어나게 해 놓으셨어. 이것은 하나님만이 아는 비밀이야. 그러니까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하나님의 비밀을 알아야 하고, 알았으면 그 말씀에 반드시 순종해야 돼. 그 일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죄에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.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엄청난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은 참으로 엄청난 말이고, 그것을 믿으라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다. 아직도 이 비밀을 몰라서 죄에 빠진 사람들이 많아요. 예수의 피에 잠기지 못한 사람들이 아직도 많다고. 이 사람들을 우리가 구해줘야 안 되겠습니까? 우리도 옛날에 이거 몰랐잖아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알았고 또한 그 방법대로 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 우리 주변에 모르는 사람들에게 가서 가르쳐 줘야지. 그렇지 않습니까? 한 영혼이라도 살려야지. 1절 찬송합시다.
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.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. 정하게 되겠네. 정하게 되겠네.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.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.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. 죄 씻기 원하네. 죄 씻기 원하네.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. 죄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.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. 한없이 크도다. 한없이 크도다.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. 날 정케 하신 피 보니 그 사랑 한없네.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. 늘 찬송하겠네. 늘 찬송하겠네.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.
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. 늘 찬송하겠네. 늘 찬송하겠네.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. 늘 찬송하겠네. 늘 찬송하겠네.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.